글라이더를 타고 다니면서
더욱 리얼하고 뛰어난 그래픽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부탁대로 그냥 죽이는 미쳤죠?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가볼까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슈카월드를 운영하고 있는 슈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연예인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오, 이게 뭐죠? 비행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 분명히 글라이더 같습니다. 요번에 새로 나온 MMORPG 게임 중에서 이 글라이더를 타고 다니면서 하늘에서 공중에서 지상을 공격할 수 있는 게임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어? 무슨 게임인데요?
나이트 크로우라는 게임이 아마 제 생각에는 오늘 저희가 플레이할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오늘 우리가 그 게임을 먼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오!
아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야, 멋지지 않습니까?
와, 멋있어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게임 좋아하신다고.
<laughs> 아니, 근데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MMORPG 이런 게임은 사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저는 사실 저 MMORPG 너무 빠져갖고 인생을 한번 크게 뒤인 적이 있기 때문에
네. 아. <laughs> 이제 게임 설명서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Unreal Engine 5 High-End MMORPG 나이트 크로우는 더욱 리얼하고 뛰어난 그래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언리얼 엔진 5 가장 아마 최신 사양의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모바일에서 지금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그래픽 하나는 정말 기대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 두 번째, 세상의 뒤편에 존재하는 밤까마귀 길드의 서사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인터서버 기반의 대규모 PVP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슨 뜻인 것 같습니까?
너무 어려워요.
<laughs>
대규모 PVP 너무 낯설어요.
인터서버라는 말이 나오고 대규모 PVP 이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서버 간의 경계를 허무는 대규모 전쟁, 1000명 정도의 엄청난 인원이 한꺼번에 전장에 투입돼서 같이 싸우는 그런 경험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1000명이나 가능하다고요?
1000명이 한 곳에서 모여서 싸우는 그 느낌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글라이더를 활용한 지상과 하늘을 넘나드는 화려한 액션과 캐릭터 간 물리적 충돌 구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이트 크로우 같은 경우에 지상 공격뿐만 아니라 글라이더를 타고 하늘에서 정지 비행, 돌진 비행, 강화 공격 뭐 이런 식으로 공중에서 지상을 공격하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은 더 뭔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더 어렵지만 뭔가 조금 더 전략적이고, 이 MMORPG라는 게 사실 핵심 중에 핵심이 약간 전략, 머리를 쓰는 것도 이 게임의 큰 재미 요소거든요.
그렇긴 하죠. 아, 그럼 저 잘 못할 것 같은데요? 머리 쓰는 거는.
아, 자, 아닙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전략.
그래서 지상과 공중을 아마 입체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저희 그러면 말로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직접 플레이를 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가 이제 나이트 크로우 캠을 켜봤으니까 게임을 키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죠?
네.
바로 캐릭터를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제가 그 시간을 가장 좋아해요.
제가 보니까 워리어는 칼잡이 같고, Swordman은 왠지 탱커 같아요. 탱커. 막는 애, 방어하는 애.
아, 방어.
헌터는 딱 보니까 화살, 활잡이.
아, 활도 멋있다.
위치는 딱 보니까 마법사, 여용 선택. 오, 제 취향인데요, 이거?
아, 진짜 안 어울려요.
<laughs> 마법사입니다, 마법사. 힐러예요, 힐러. 어우, 야. 아유, 너무 잘생겼다.
이거 좀 저 닮았다, 그죠? <laughs>
어우, 야, 야. 어우, 야, 듬직한 힐러 보소.
이름은 뭐예요?
잘생긴 힐러. 아유, 왜요? 잘생긴 힐러가 어때서? 자, 이름이 뭐예요?
천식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만든 캐릭터는 지금 레벨이 너무 낮고 아이템이 없으니까 우리 게임사에서 주신 레벨 60짜리, 와!
네.
한번 나이트 크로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럼 이제 막 들어왔으니까 일단 마을을 한번 둘러봐야죠.
네. 좋아요.
아빌리우스.
마을 사람들이랑 못 싸워요?
NPC는 <laughs> 보통 때리면 안 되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대화를, 길드 인던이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 네.
자, 아마 이쪽일 것 같은데 한번 저를 따라 한번 와보시죠. 어머니, 판검사는 못했지만 전사가 됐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파란색 아닌가? 맞다. 여기네요. 오, 야, 잠깐만.
죽일 수가 있네? 어머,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 무턱대고 그럼 죽여버리세요?
무턱대굴 아니에요.
Wow. Yes, yes, yes.
잘 잡는다, 잘 잡는다.
다 죽여, 다 죽어, 다.
다시 버프 한번 하고. 사실 이런 퀘스트 할 때 아마 우리가 조금 더 잘하게 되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이런 워리어 캐릭터가 몹을 몰아오고 그런 위치 캐릭터가 마법으로, 광역 기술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넓은 곳에.
지금 이거.
오!
보셨죠? 근데 일본이란 텀이 있어가지고 그만큼 센가 봐요, 이게.
쿨 타임이 1분. 그러니까 오늘의 가장 멋있는 아이템이라고 제가 소개를 받은 글라이더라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많죠?
네. 너무 예쁘다. 어머.
무슨 기구도 있고 바람 옷도 있고 비행 기계도 있고 이런데, 보통 이런 MMORPG라면 사실 캐릭터가 나잖아요.
네.
그래서 장비를 채우는 재미와 이 탈 것, 멋있는 것 탈 게 또 로망이거든요. 근데 탈 것 종류가 이거 끝도 없는데요. 당당히 대박 귀엽네요.
질주의 가시 늑대? 늑대개. 헉, 늑대개 너무 멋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나이트크로우의 가장 핵심적인 면서도 가장 재미있다고 제가 생각되는 그 격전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왜 안 뛰세요?
오.
<laughs>
자, 한 번 더 누르면 떠 있죠? 공중에 떠 있기.
한번,
오.
와, 되게 간지난다.
공중에서 쳐다볼 수 있죠. 내려다볼 수 있죠.
네.
제가 유리 씨한테 돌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한테요?
돌진이다! 제가 다시 돌진을, 이쪽이 아닌데 저쪽인데 스태미너가 부족해. 으악! 사람 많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네, 사람 많으면 막 돌진하면서 부딪히고.
이걸로 싸우면서 공중에서 땅도 좀 공격할 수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잡아드리겠습니다.
오!
아, 이 정도죠, 이 정도.
우와! 저보다 세지셨는데요, 갑자기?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미쳤어.
뭐 컨트롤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뭐 잠깐. 오케이.
오! 이게 탁 찌를 때 쾌감이 있었어요, 방금.
그쵸. 팍팍팍팍. 유리 씨, 원래 우리가 이 싸웠던 이 지점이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했던 그 인터서버, 서버 간의 대규모 격전이 일어나는 1000명 이상의 플레이어들이 싸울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아무도 없잖아요, 저희밖에.
네.
하지만 1000명 이상이 1000명이 싸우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고 싶죠.
맞아요. 네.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웅장하다, 웅장해.
저 아래 말 탄 사람들까지 지금 싸우러 가는 거잖아요. 수십, 수백 명의 플레이어들이.
헐. 대박.
여기가 아까 전에 저희가 뛰어내린 그곳이죠? 맞네.
아, 맞네.
텅 비어 있었는데
아, 사람이 많으면 저렇게 보이는구나.
심지어 1000명이 한꺼번에 싸운다는 격전지 전투입니다. 야, 성문 앞에서 다 날아서.
와우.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공중공격. 오, 약간 대규모 레이드 같기도 하고 대규모 PVP와 대규모 레이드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둘이서만 이렇게 괴물들이랑 하다가 이렇게 사람들 많은 거 보니까 거기에 또 하고 싶더라고요.
그게 MMORPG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거기에 또 끼고 싶더라고요. 이게 뭔가 약간 메인인 것 같은데, 아, 그걸 못 해봐서 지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대규모. 지금 오픈을 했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오픈을 했을 테니까 지금 참여하시면 저런 대규모 전투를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나이트 크로우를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게 원래 RPG 게임은 캐릭터가 저를 대신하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게 나이트 크로우는 제 힘으로 나아가니까 확실히 게임에 대한 뿌듯함과 좀 애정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예, 제가 느낀 거는 확실히 언리얼 엔진 5를 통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 그래픽이 너무 뛰어나지 않았나. 그러다 보니까 몰입감이 좀 막 와닿기 때문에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언리얼 엔진 5를 통한 리얼한 그래픽, 우리 나이트 크로우 사랑해 주시고요. 저와 유리 씨가 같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